여포왕 형님 죄송합니다. 여포왕 형님 죄송합니다.
여포 형님 죄송합니다.
이럴 줄 알았죠?
뭐 턴전으로 아니면 어떤 걸로 해요?
턴전으로 해도 되고 뭐 해도 되고.
오케이 오케이. 턴, 턴전, 아, 그럼 턴전 한번 할게요.
어.
아, 딜전부터 하자. 딜전으로.
오케이.
딜전 나 어차피 지니까 한번 느껴보게.
음. 갑니다.
네.
와.
야,
오케이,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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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와, 존나 세. 아, 존나 세다.
딱 봐도 안 되겠다 이거. 그치?
어.
야, 세아 형 안 되는구나.
음.
니한테는 된다. 니는 아가리 다 물고 있더라.
<laughs>
이거 유튜브까지 제대로 잡아주세요. <laughs> 수트 다리 잘랐다고.
<laughs> 씨.
여러분들,
수트 오늘 다리 자르러 갑니다, 형님.
여러분들 유튜브 겜세야 많이 구독 부탁드립니다.
형,
한, 한 달에 십오만 원 나옵니다.
네, 우리 새해 유튜브 많이 구독 좀 해주세요. 자, 일단 가보자.
아이고.
네.
죽을 때까지 한번 해보자. 간다잉.
네.
아, 근데 진짜 세다. 변신 차이가 이렇게 진짜 크구나.
여포 형님 천개 감사합니다, 형님. 형님 잠시만요, 형 잠시만요. 형 잠시 별풍 때문에.
야, 이 새끼야!
여포
그 사람한테 별풍을 받아? 야, 가오가
아,
형님,
없냐? 네가 돈이 없냐?
어,
어?
어, 뭐야?
야, 이 새끼야!
형, 형님, 예?
야, 창현이 눈 뒤집혔다. 눈 뒤집혔다 이제.
야, 이 새끼야! 네가 그거 가오가 없어! 네가 돈이 없냐고!
형님, 네 없는데요?
어. <laughs> 아이, 씨발 새끼.
형, 이십 번, 이십 번.
어, 뭐야, 이십 번 날라, 날라, 이십 번 날라.
형님 다시 할게요, 다시 할게요.
오케이.
아, 이십 번 오케이.
오케이.
아, 베레스, 베레스요.
아, 포항, 포항 형님 감사합니다.
아, 오케이. 아, 없네요.
아이고, 용남형.
누구 왔어? 아,
아, 여포 형 들어와 있어?
아, 방송, 아, 방송 같이 재밌게 하는 거니까 또 와주신 거지.
야, 잠깐만. 그래. 여포 형, 아, 형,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, 형님? 제 거는 형님, 그 형님 아는
아,
어,
지인분 통해가지고 지금 영상 내려달라고 얘기하고, 예? 형님은 왜 안 내리십니까, 형님? 내로남불 오지십니다, 형님. 일단 제 건 다 내려드렸거든요.
아, 우리 형, 우리 형한테 왜 그럽니까, 형님? 또, 또.
예, 형님. 형님은 왜 안 내리세요, 여포 형? 아니, 내려달라고 해서 내려드렸더니 형님은 안 내린다고요? 야, 이거 시작은 형님이 먼저 했습니다, 형님. 내로남불 오지십니다. 이거 안 됩니다. 어, 야, 옆에, 옆에, 옆에. 오른쪽, 오른쪽.
아, 뭐야.
오른쪽.
오른쪽?
오른쪽 하나 왔어요.
<clears throat> 템 좀, 템 좀.
오케이, 템 좀이 왔어요. 템 좀. 보시고. 지금 카운터.
저는 바로 갈게요.
오케이, 빨리 오세요.
어, 먹어, 먹어, 먹어. 괜찮아요.
얘 좀 쌤.
오케이, 컷.
아, 짤 없네, 그래도. 저렇게 센 캐릭터.
와.
또 왔다, 다시.
또 왔어요.
형, 저희 징, 징은 왜 안 줘요?
야, 야, 나 파티 아니잖아. 파장 아니잖아.
화장 깡패 형인데?
어. 끙패야.
세아 형.
세아야. 저 새끼 또 별풍 쳐받고 있다, 저거. 딱 보니까 저거. 여포 형 존나 똥꼬 빨고 있다, 저거.
와, 저는 파티장 들고 있고.
딱 보니까.
또 왔다, 또 왔다. 왔어요, 왔어요.
세아야, 방송하지, 야!
마우스가 안 보인다.
쟁하자, 리니지 비제이 어디 갔노? 세아야.
네, 형님, 세합니다, 형님.
저 팟.
빨리 너, 네가 파장이야.
아.
저 징 찍어야 돼.
어디로 갈까요?
아니, 어디가 아니라 지금 옆에 저거 왔잖아.
왔어요.
징, 징 찍어줘, 징.
아, 아, 지, 더블 형님 드릴게요, 형님.
어. <laughs> 저 새끼 별풍 받고 있다. 저 지금 여포 형 존나 똥꼬 빤다 저거.
어, 투마. 어디 있는 것 같은데요?
아이고.
지금 오면 징 찍어놓을게.
아, 존나 웃기네. 아, 영입한다고요? 야, 세아 혈가루 준다고 자기네 혈로 오라 그랬다고? 야, 씨.
아, 그만 좀 영입 좀 하시지.
정치 진짜 오지네 진짜. 저 형 진짜.
좀 몰랐는데.
진짜 그런다고요? 세아 형 그러는 거예요?
안 되겠다. 저 형 내가 웬만하면 유튜브 영상 박제 안 시키려고 그랬는데 유튜브 영상 박제 좀 시켜야겠다. 잠깐만요.
어, 요 밑에요.
유튜브 영상 좀 찍고 올게요.
아이고, 까비.
여포 형 잠깐만요. 안 그래도 이거 제가 얘기를 좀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그 제가 며칠 전에 아는 분을 통해서 아는 분을 통해서 연락이 왔어요. 뭐라고 연락이 왔냐면 이 여포 형님 그 뭐 영상 중에 자기의 뭔가 그런 것들이 조금 어 좀 이렇게 깎아내리는 게 좀 그렇다. 영상을 조금 내려달라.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, 그러시냐, 알겠다. 뭐 방송 중에 이제 방방바가 되신다고 그래가지고 어 알겠습니다. 뭐 저는 이제 가능하다고 하셔서 이제 안 뭐 내리진 않았는데 근데 이 형님께서 내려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러셨냐, 좀 마음이 좀 그러신 것 같다. 그래서 제가 영상 내려드리겠다. 영상을 내려드렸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형님은 안 내리셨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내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저 존나 막 오지게 그냥 조리돌림 오지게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사천만 원 드립을 옛날에 이제 그 가이아 경로 있지 않습니까? 가이아 경로 이제 스틸 돼가지고 막 너무 막 힘들고 멘탈 쪼개졌는데 오 뭐 그쪽 창구라씨는 사천만 원에 가이아 경로도 사신다는데 저희도 사천만 원에 삽니다. 이렇게 하시면서 영상으로 조리돌림을 하시더라고요. 스타트가 이거였어요. 그래서 그 뒤에 제가 영상을 딱딱딱딱딱 이제 올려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형님께서도 방방바 된다 그래가지고 올린 거였는데 이 형님께서 내 거는 내리고 이쪽 거는 안 내린다. 그러면은 제 입장에서는 좀 그렇죠. 네. 이거는 조금 내려주시거나 아니면은 좀 뭔가 조치를 조금 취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형님은 되고 나는 안 된다. 이거 거의 뭐 유튜브 통제, 방송 통제. 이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. 저는 조금 그렇습니다. 그래서 형님, 만약 이거 안 내리신다 그러면 저 그분이랑 합방할 거예요.
예? 진짜 웬만하면은 제가 그쪽까지는 안 가려고 그랬는데 뽑기의 여신 다음 주 다다음 주 그분 나올 수도 있어요 형님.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예? 그분 마...
쿵쿵님 슈퍼채팅 이천 원 다이아나이.
분명히 말씀드렸어요.
조회수가 평소 이에서 삼 배네.
예. 자꾸 그러시면 합방합니다. 그분 불러다가 어? 어휴 그때 왜 그러셨어요?
본연님님 별풍선 열 개 다이아나이다.
하면서 킬패스 날리면서 그렇게 해요.
세야 왕열 간답니다.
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형님은 되고 남은 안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 일단 좀 버리시고요 형님. 그리고 뒤에서 제발 그런 식으로 정치 좀 하지 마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. 네. 그 친구도 얼마나 힘들겠어요.
세크라이트님 별풍선 열 개 다이아나이.
그 친구도 저랑도 어느 정도 연이 있는데 그 불편하게.
여포왕 원래 그런 사람임. 도건이한테도 영상 비공개를 공개로 전환하면 사과한다고 했는데 안 해드름.
아 그랬어요. 그래서 그, 그 사람이랑도 저랑도 친분이 있는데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연락하고, 아 예, 아 형, 그 형님이 아 형 안 내리시면 형 좆되실 것 같아요 형님. 아 근데 좀 많이 불편하신가 봐요 그러시더라고요. 그분도 저랑도 이게 친분이 있는데 얼마나 말씀하시는데 불편하시겠어요. 그러니까 그분도 좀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. 일단 형님 내로남불 하실 거면 형님 것도 좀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그 연, 편, 연상 편집자님 이것 좀 해주세요. 이것 좀 넣어주세요. 여포왕 형님 죄송합니다. 이럴 줄 알았죠? 이걸 맨 앞에다 넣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아, 나 진짜. 자, 일단 썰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맞다. 그거 해야 되는구나. 맞다. 이제는 하... 안 그래도 이거 영상 하나 찍으려고 했었는데, 자, 일단 형님들.